자, 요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두 개하고 네 개 사이가 세 명이라는 얘기인데요. 요거는 몇 개 한 걸로 칠까요? 세 개 한 걸로 치는 겁니다. 세 개로 치는 애들이 세 명. 요거는 다섯 개 한 애들을 다섯 명. 요거를 일곱 개 한 애들을 한 명. 아홉 개 한 애들 한 명이라고 치는 겁니다. 요게 계급값이죠. 그쵸? 네, 범위로 따진 거니까. 이렇게 한 겁니다. 네. 뭐 이거를 실제로 뭘 했는지는 모르니까. 그러면 요게 세 개 한 애가 세 명이니까 평균을 구해보면 세 개 한 애가 세 명, 다섯 개 한 애가 다섯 명, 일곱 개 한 명, 아홉 개 한 명. 총 해서 열 명이죠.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 십이죠. 구, 이십오, 십육, 십, 음, 삼십사, 오십이죠. 오입니다. 그죠? 이제 분산 같은 경우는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요. 평균이니까요. 편차 제곱. 요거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의 제곱, 영 제곱이 다섯 개, 이 제곱, 사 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제곱 곱하기 삼, 영 제곱 오, 십, 십이, 사, 십육, 십 하면 이십, 삼십이 나누기 십이죠. 그죠? 분산 십육에 삼 점 이라고 할까요? 그냥 삼 점 이. 음. 삼 점 이. 그러면 이제 표준 편차 루트 삼 점 이가 됩니다. 네.